에스겔 십육 장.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. 사람아, 예루살렘으로 하여금 그의 혐오스러운 일을 알게 하여라. 그리고 말하여라. 예루살렘에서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. 내 근본과 태생은 가나안 땅에서 비롯됐다. 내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고 내 어머니는 헷 사람이었다. 내 출생에 대해 말하자면 내가 태어난 날 아무도 내 탯줄을 자르지도 않았고 물로 깨끗하게 씻지도 않았다. 소금으로 문지르거나 포대기에 싸주지도 않았다. 이런 것 가운데 어느 한 가지를 내게 해줄 정도로 내게 인정을 베풀거나 너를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. 도리어 너는 내가 태어나던 날 미움을 받아 들판에 버려졌다. 그때 내가 네 곁을 지나가다가 내가 빚덩이인 채 발길질하는 것을 보았다. 빚덩이인 내가 나는 살아나라 하고 말했다. 빚덩이인 내게 나는 살아나라 하고 말했다. 내가 너를 키워 들판의 식물처럼 번성하게 했더니 네가 자라고 번성해 매우 아름다워졌다. 네 젖가슴은 모양을 갖춰갔고 네 머리칼은 자라났다. 하지만 너는 벌거벗은 알몸이었다. 그리고 내가 네 곁을 지나가다가 너를 보니 네 나이가 사랑할 나이가 됐다. 그래서 내가 네 겉옷을 네 위에 펼쳐서 네 알몸을 가려주었다. 내가 네게 맹세를 해 너와 언약을 맺었고 너는 내 것이 됐다. 여호와의 말이다. 내가 너를 물로 씻겨 네게서 피를 완전히 씻어내고 네게 기름을 부었다. 내가 네게 수놓은 옷을 입히고 네게 가죽 신발을 신겼다. 내가 네게 모시옷을 입히고 그 위에 비단옷을 입혀주었다. 내가 너를 장신구로 치장해서 네 손에는 팔찌를, 네 목에는 목걸이를 걸어주었다. 그리고 네 코에는 코걸이를, 네 귀에는 귀걸이를, 네 머리에는 아름다운 관을 씌워주었다. 그래서 내가 금과 은으로 치장하고 모시와 비단과 수놓은 옷을 입었으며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었다. 너는 눈부시게 아름다워서 왕비의 자리에 이르렀다. 그리고 네 아름다움으로 인해 네 명성이 민족들 사이에 퍼져나갔다. 내가 베풀어준 장식품으로 인해 네 아름다움이 완벽해졌기 때문이다. 주 여호와의 말이다. 그러나 내가 네 아름다움을 믿고 네 명성에 의지해 음란한 짓을 했다. 너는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과 음란한 짓을 해 네 아름다움이 그의 것이 되게 했다.
너는 네 겉옷 몇 벌을 가져다가 너 자신을 위해 산당을 각양각색으로 치장하고 그것에 음란한 짓을 했다. 이런 일은 일어나지 말았어야 했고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일이었다. 너는 또 내가 준 금과 은으로 만든 장신구를 가져다가 네 자신을 위해 남자들의 형상을 만들어 그들과 음란한 짓을 벌였다. 그리고 수놓은 네 옷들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입히고 네 기름과 향을 그들 앞에 올렸다. 또 내가 네게 주어서 먹게 한 고운 밀가루와 기름과 꿀과 같은 음식을 너는 그들 앞에 분향으로 드렸다. 내가 정말로 그렇게 했다. 주 여호와의 말이다. 또 너는 내가 네게 낳아준 네 아들들과 딸들을 데려다가 희생 제물로 잡아서 우상들의 음식이 되게 했다. 네 음란한 행위들이 대수롭지 않은 일이냐. 내가 네 자식들을 도살했다. 내가 그들을 불 속으로 지나가게 해서 그들을 우상들에게 바쳤다. 너는 모든 혐오스러운 일들과 음란한 행위를 하는 가운데 내가 벌거벗은 알몸으로 핏덩이인 채 발짓하던 네 어린 시절을 기억하지 못했다. 내가 모든 악을 행한 후에 화가 있을 것이다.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. 주 여호와의 말이다. 내 자신을 위해 작은 언덕을 세우고 모든 광장에 사당을 만들었다. 내가 길 어귀마다 사당들을 세웠고 네 아름다움을 더럽혔다. 너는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네 다리를 벌리고 그들과 음란한 짓을 벌였다. 너는 또 네 이웃인 욕정이 가득한 이집트 자손들과 음란한 짓을 행했고 수없이 음란한 행위를 벌여 나를 화나게 했다. 그러므로 내가 네게 손을 뻗어 네 영토를 축소시켰고 너를 혐오하는 사람들 곧 네 음란한 행동으로 모욕을 당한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에게 내가 너를 넘겨주었다. 그런데도 너는 만족하지 못해 아시리아 자손들과 음란한 짓을 했다. 내가 그들과 음란한 행위를 했지만 내가 여전히 만족하지 못했다. 그리고 너는 또 상인들의 땅 갈대아에서 더욱 음란한 짓을 했지만 너는 이것으로도 만족하지 못했다. 네 마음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내가 이런 모든 짓을 행하니 이는 숙달된 장녀의 행위다. 주 여호와의 말이다. 내가 길 어귀마다 내 작은 언덕을 세우고 모든 광장에 사당을 만들었다. 그런데 장녀와 달리 너는 돈을 받지 않으니 장녀와 같지도 않다.
남편 대신 모르는 사람들을 맞아들이는 간음하는 아내여. 사람들은 모든 창녀에게 돈을 지불하지만 너는 모든 네 애인들에게 내 돈을 준다. 그들이 사방에서 내게로 와서 너와 음란한 행위를 하도록 내가 그들에게 뇌물을 준다. 그러니 네 음란한 행위는 다른 여자들과 다른 점이 있다. 아무도 너를 뒤따르며 음란한 행동을 하려 하지 않고 또 내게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돈을 준다는 점이다. 그러므로 창녀여, 여호와의 말을 들어라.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. 내가 내 재산을 쏟아붓고 내 애인들과 내 모든 혐오스러운 우상들과 음란한 행동을 하면서 내 알몸을 드러냈기 때문에, 내 자식들의 피를 그들에게 주었기 때문에, 내가 사랑했던 남자건 미워했던 남자건 상관없이 내 모든 남자들을 내가 모을 것이다. 내가 그들을 사방에서 내게 모아다가 그들에게 내 알몸을 드러내 보게 할 것이다. 간음한 여자와 피를 흘리게 한 여자를 심판하듯 내가 너를 심판할 것이다. 내가 진노와 질투의 피를 흘리게 할 것이다. 내가 너를 그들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. 그들이 내 작은 언덕들을 무너뜨리고 내 산땅들을 부술 것이다. 그들은 네 옷을 벗기고 네 아름다운 장신구들을 가져가고 너를 벌거벗기고 알몸인 채로 버려둘 것이다. 그들은 무리를 데리고 와서 네게 돌을 던지고 칼로 너를 찌를 것이다. 그들은 네 집들을 불태우고 많은 여자들이 보는 앞에서 네게 심판을 내릴 것이다. 내가 너로 하여금 음란한 행동을 그만두게 할 것이니 내가 네 애인에게 더 이상 돈을 주지 않을 것이다. 그러고 나면 너에 대한 내 진노가 수그러들 것이고 내 질투가 네게서 떠날 것이다. 내가 잠잠하게 되고 더 이상 화를 내지 않을 것이다. 내가 내 어린 시절을 기억하지 못하고 이 모든 것들로 나를 분노하게 했기 때문에 내가 한 행동대로 내가 네 머리 위에 갚아줄 것이다. 그러면 내가 모든 혐오스러운 우상, 섬기는 일들의 음행까지 더하지는 않을 것이다. 주 여호와의 말이다. 속담을 인용하는 사람마다 너를 비꼬아 그 어머니의 그 딸이라고 말할 것이다. 너는 남편과 자식을 미워한 네 어머니의 딸이고 너는 남편들과 자식들을 싫어한 네 자매들의 동생이다. 너희 어머니는 헷사람이고 너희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다.
네 언니는 딸들과 함께 북쪽에 살고 있는 사마리아이고 네 여동생은 딸들과 함께 남쪽에 살고 있는 소돔이다. 너는 그들의 행동을 따르거나 그들의 혐오스러운 일을 하는 것뿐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대수롭지 않은 듯 모든 행동에 있어서 그들보다 더 타락했다. 내가 단언컨대 네 여동생 소돔과 그 딸들도 너와 네 딸들이 한 것처럼은 하지 않았다. 주 여호와의 말이다. 이것이 네 여동생 소돔의 죄다. 그와 그 딸들에게는 교만함과 풍부한 식량과 안정된 번영이 있었다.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과 궁핍한 사람들을 돕지 않았다. 그들은 교만해 내 앞에서 혐오스러운 짓들을 했다. 그리하여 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을 없애버렸다. 사마리아는 내 죄의 반밖에 죄를 짓지 않았다. 내가 그녀보다 혐오스러운 일들을 더 많이 했고 내가 행한 내 모든 혐오스러운 일들로 내가 내 자매들을 오히려 의로워 보이게 했다. 자매들을 위해서 내가 용서를 간청했으니 내 수치도 감당해내어라. 내가 그들보다 더 가증하고 그들이 너보다 더 의롭기 때문이다. 내가 내 자매들을 의롭게 했으니 부끄러운 줄 알고 내 수치를 감당하여라. 이것은 내가 그들, 곧 소돔과 그 딸들의 포로됨과 사마리아와 그 딸들의 포로됨을 회복시키고 나서 내 포로됨을 회복시켜 너로 하여금 내 수치를 감당하고 내가 그들이 오히려 의롭게 보이도록 행한 모든 일로 인해서 부끄러워하게 하기 위해서다. 내 자매들인 소돔과 그 딸들이 그들의 이전 상태로 되돌아갈 것이고 사마리아와 그 딸들이 그들의 이전 상태로 되돌아갈 것이고 너와 네 딸들도 너희 이전 상태로 되돌아갈 것이다. 너는 교만했던 때에 네 자매인 소돔을 무시하고 네 입으로 말하지 않았다. 그것은 네 사악함이 드러나기 이전에 있었던 일이다. 그런데 이제는 아람의 딸들과 그 주변 사람들이 모두 너를 모욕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곳곳에서 너를 멸시한다. 너는 네 음란함과 혐오스러움의 대가를 받아야 할 것이다. 나 여호와의 말이다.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. 내가 언약을 깨트림으로써 내 맹세를 무시했으니 내가 행한 대로 내가 네게 할 것이다. 그러나 내 어린 시절 너와 맺은 언약을 내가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울 것이다. 그러면 내가 내 언니와 동생을 맞이할 때 내가 네 행동을 기억하고 부끄러워하게 될 것이다. 내가 네게 그들을 딸로 줄 것이지만 그것이 너와 맺은 내 언약 때문은 아니다.
내가 너와 언약을 세울 것이다. 그러면 내가 여호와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다. 내가 네게 한 모든 일에 대해 너를 속죄할 때 내가 기억하고 부끄러워하며 내 수치스러움으로 인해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다. 주 여호와의 말이다.